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5는 중형 세단 시장에서 한층 더 진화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등장했습니다. 오늘 carCarze Reviews에서는 새롭게 돌아온 K5의 매력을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세련된 외관, 넓은 실내, 그리고 주행 성능까지 모든 부분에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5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을 반영해 더욱 대담하고 날렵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기아 특유의 tiger nose 그릴이 한층 얇고 길게 뻗어 있어 스포티함이 강조되었고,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는 매끄럽게 이어지는 주간주행 등과 함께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부는 쿠페형 roofline과 깊이감 있는 캐릭터 라인이 어우러져 세단이면서도 쿠페 같은 우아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후면부는 리어 램프가 좌우로 길게 연결돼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스포일러 일체형 트렁크와 듀얼 머플러 디자인이 스포티한 감각을 더합니다. 차체의 크기는 이전 세대와 비슷하지만 휠베이스가 살짝 늘어나 실내 공간이 더욱 여유로워졌습니다. 십구 인치 신규 알로이 휠과 새롭게 추가된 Wolf Gray, Midnight Blue 등 세련된 색상은 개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감과 첨단 기술이 한층 강화되었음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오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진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 덕분에 초보 운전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형 K5는 다양한 편의 사양을 자랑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 십이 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가 적용되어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높여줍니다. 또한 이 열 공간은 legroom이 더욱 넓어졌고 통풍과 열선 기능이 적용된 시트가 장착돼 동승자 모두가 편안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채광을 극대화해 개방감을 주며 ambient light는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 감성적인 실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일, 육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그리고 고성능 이 점 오 리터 터보 모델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신 배터리 기술을 적용해 효율을 크게 높였으며 복합 연비가 향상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운행 모두에서 경제성을 제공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매끄러운 주행 감각은 물론 스티어링 반응도 한층 정교해져 운전의 재미를 배가합니다. 주행 안전 보조 시스템도 한층 진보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돼 더욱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자율주행 수준에 가까운 반자율 기능은 장거리 운전 시 큰 편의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K5는 단순히 편안한 중형 세단을 넘어 디자인과 주행의 즐거움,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담아낸 모델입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가격과 고급스러운 사양, 그리고 기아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여전히 큰 강점으로 꼽힙니다. 오늘 carCarze Reviews와 함께한 이천이십육 기아 K5 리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스포티함과 고급감을 모두 원하는 운전자에게 이 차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직접 시승해 본다면 그 진가를 더욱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생생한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설명: 이천이십육 기아 K5 완전 리뷰, 디자인, 실내, 성능, 안전 사양까지 세세하게 살펴본 영상입니다. carCarze Reviews와 함께 신형 K5의 모든 매력을 확인해보세요. 해시태그 샵 이공이육 기아 K5, 샵 기아 K5 리뷰, 샵 중형세단, 샵 K 하이브리드, 샵 기아자동차, 샵 carCarzeReviews, 샵 기아신차, 샵 자동차리뷰, 샵 케이오. 키워드 이천이십육 기아 K5, 기아 K5 리뷰, K5 디자인, K5 실내, K5 주행 성능, 기아신차, 중형 세단 추천, 하이브리드 세단, carCarze Reviews.